그 검찰의 어떤 비상계엄 특수본이 아직 해체되지 않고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국무위원들에 대한 내란 가담 수사가 아직 남아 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 국무위원들은 겨-, 검찰뿐만 아니라 경찰에도 그 부분이 남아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수사를 받아야 할 사람들이 아까 얘기했던 한덕수고 최상목이고 뭐 이주호고 지금 대통령 권한 대행이 되는, 물론 이주호는 국무위원회 그 당시에 비상계엄 국무위원회에 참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나머지 다른 뭐 이제 국무위원들 가담 여부를 에, 조사 다 받아야죠. 받아야 되는데 그 내란 특검이라든가 이게 됐으면 이게 시시비비가 분명히 가려지는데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저 사람들이 지금 활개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굉장히 어떤 모순이고 역설인데, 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빨리 지금이라도 내란 특검을 해야 되고, 어, 뭐 이제 그 넘어가야 되겠지만 최상목이 탄핵됐지 않습니까? 어제 탄핵 의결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내란 상설 특검에 특검 후보를 추천 의뢰하지 않은 부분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좀 안타까운데, 어, 내란 특검, 상설 특검을 이주호, 한, 이주호, 한, 이주호 이제 권한 대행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권한대행 됐죠.
그래서 빨리 상설 특검이라도 출범을 시켜서 빨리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관료들의 민낯이 드러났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정부의 이 그동안의 내각을 구성하고 있던 인물이 바로 한덕수 대행인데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을 보면 도리어 내란을 더 부추기고 내란을 옹호하는 그런 모습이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더불어서 최상목 부총리 권한대행 역시 아무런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도리어 헌법재판소에서 지적을 받는 위헌적 행위를 했고요.
네.
그런데 그 다음 대행이 되는 이주호 교육부 장관, 이분도 마찬가지로 그동안 보였던 말, 많은 말들은 아부의 끝판왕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자신이 교육부 장관을 두 차례나 한 최고의 교육 전문가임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에 대해서 엄청난 교육 전문가에서 자신이 감동을 받았다는 아부의 말로 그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주호 대행의 길, 그 부분도 한번 전망을 해주시죠.
네. 저는 뭐 이제 사실 이주호 대행이 대선이 지금 이제 삼십삼 일, 삼십이 일 남았나요?
삼십이 일입니다, 이제. 예.
삼십이 일 남았는데 딱 한 달 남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 이 관리만 하는 거죠. 안정적으로 대선이 잘 치러질 수 있도록 이게 제일 중요한 이주호 대행의 역할이다 이렇게 보는데, 통상 문제도 그냥, 어, 다음 대통령에게 넘겨줄 정도로 이렇게 해서 뭐 정리만 한다는 생각을 해야지 뭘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한덕수 자기가 뭘 하-, 했다고 지금 하는데 뭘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어, 우리의 국, 국익을 팔아먹었는지 이 부분은 나중에 다 검증해야 될 문제거든요. 이주호 대행은 그런 역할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그런데 이주호 대행에서도 반신반의하는 게 그렇습니다. 아까 그 아부의 극치 얘기를 했는데 끝판왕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예, 끝판왕입니다. <laughs>
윤석열이 쉬운 수능을 얘기해가지고 논란이 막 됐을 때잖아요. 그런데 이주호가 그때 뭐라 그랬냐면, 야, 윤석열 대통령이, 응?
그렇죠.
입시 수사를 해봐서 어, 입시 전문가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전문가인 나도 어, 윤석열에게 많이 배운다.
그렇죠.
<laughs> 예.
그때 엄청난 충격을 준 발언이었죠.
너무 어처구니 없는 말이잖아요. 자신은 교육부총리고 어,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고 그러면 그리고 한 번도 아니고 그 전에도 했었고 하니까 진짜 이주호야말로 전문가라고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예.
전문가죠. 저도 교육부 출입 기자를 했는데요.
근데 네, 아 그렇군요.
교육부 장관을 두 번을 한 겁니다.
두 번 했죠.
그리고 또 케이디아이의 스쿨에서 강의를 하고 교육 문제를 다룬 이 교수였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평생 교육 문제를 다룬 사람이에요.
전문가가 맞는데 윤석열에게 배운다.
네.
그래서 이건 정말 아부의 끝판왕 맞습니다.
<laughs> 네, 정말.
네. 그래서 걱정이 좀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 걱정이 돼서 어, 이주호 장관이 이제 윤석열은 없어졌어요.
아, 정말 걱정이 됩니다.
어, 그렇잖아요. 어, 밖에서 지금 핸들링 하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이주호 장관은 진짜 이 선거 관리만 제대로 하겠다 이 생각 갖고 삼십삼 일, 삼십이 일 이것만 잘 관리하는 역할에서 마- 어, 끝나야지. 그 이상의 뭔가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이 또 국민들이 회초를 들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계속 나이브하면 안 됩니다.
네, 나이방 맞습니다.
우리가 대법원을 사실은 어느 정도 믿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왜냐하면 평생, 예, 평생 헌법과 저도 마찬가지로 반성합니다.
반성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그런 부분을 사-, 일정하게 믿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평생 헌법과 법률을 다뤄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법정신, 헌법정신의 기본은 지킬 거라고 봤는데 이건 완전히 정치적 개입을 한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이, 이 대국민 기만 이제 기획 출마를 했는데 오늘 더군다나 이제 오일팔 묘역을 간다니까 이 만감이 교차합니다.
네.
한덕수 대행이 사실은 그런 이 오일팔이라든가 민주화에 관련돼서 아, 평생 거의 관심을 보여온 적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네,
평생 단 한 번도 그런 쪽에 그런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가치 그리고 민주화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한 분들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도 꺼려했던 사람 아닙니까?
네, 네. 윤석열도 그렇지만 한덕수도 자기 자신밖에 자기 자신의 사익밖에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어떤 사익만 추구해오다. 그리고 어떤 책임을 진 걸머지는 지금 행태를 보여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그러다가 지금 마치 더 큰 책임을 지겠다고 이렇게 나서면서 오일팔 민주묘지를 간다? 퍽이나 환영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제가 봤던 인상적인 모습 중에 하나는 다른 사람들이 모욕적인 발언을 해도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고 항상 참고 지나가는 모습을 저는 많이 봤습니다.
네.
왜냐하면 한도, 한덕수 대행이 그동안 주요한 우리나라의 민주화의 문제 또 국정의 문제에 대해서 항상 침묵하거나 또는 개입하지 않으려는 모습에 대해서 질타를 하는데 그걸 모욕을 견디면서 끝까지 참더라고요.
네. 네. 어,
그러면 이런 관료의 모습이 과연 국정을 주도적으로 끌고 철학을 만들고 수많은 공무원들을 이끌고 개혁하는 지도자가 될 수 있을까요?
아, 네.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평생 보여온 관료의 삶, 사실 관료들은 굉장히 유능하긴 한데요. 스스로 철학과 가치를 만들고 이끄는 그런 주도적인 선구자의 모습은 거의 보여주지 못하거든요.
네.
그 부분에 일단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 그리고 오늘 세 가지 한, 다시 한번 좀 짚어보면요. 일단 개헌 문제, 이건 시기적으로도 그렇고 아까 시기 문제라든가 또 총선과의 문제, 그리고 사실은 지금 대통령을 그러면 삼 년 하고 당선되더라도 삼 년 후에 사임하겠다고 지금 오늘 공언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럼 삼 년 동안 뭘 할 수 있을까요? 대통령이 삼 년 동안 <laughs> 임기가 지금 사실은 오 년이 돼도 제 역할을 못하는데, 그래서 팔 년 중임제를 지금 얘기하는데
관, 관, 네, 네, 네. 관령 대통령을 하겠다 그러는데 관령 대통령들 걸- 하기에는 지금 우리 위- 대한민국에 불어닥치는 위기가 간단치 않잖아요. 그 삼각 파워고.
총리도 책임 총리를 얘기하는데 세상에 관리형 대통령이 가능하겠습니까?
네. 네, 저는 그, 그 한덕수가 그냥 그 말잔치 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결국은 이제 폭망의 길로 가는 거고요. 그게 언제 나타나느냐? 국민의힘 후보들과 경선 과정에서, 아니 단일화 과정에서 그게 나타날 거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주도권 다툼에서 계속 밀릴 겁니다.
왜냐하면 어, 김문수는 지금 좀 적극적인 편이잖아요. 한동훈에 비해서.
그렇죠.
한동훈은 유보적인 거고. 근데 한동훈하고 유보, 한동훈은 그게 다 저 전략적으로 아마 시간이 자, 시간은 자기 편이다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그 사실 시간이 넘어가면 한, 저 한덕수 입장에서 버틸 재간이 없어요.
그렇죠.
네, 무릎을 꿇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냉혹한 지금 정치 세계에 뛰어들어가지고 내가 나가니까 어서 오십시오.
무소속.
꽃길 깔아놓고 반겨줄 거다. 한덕수 그렇게 생각하는 모양인데 완전히 오산이다. 예.
맞습니다. 제가 과거에 고건 총리를 봤는데요. 그분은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유능한 분도 그 높은 지지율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꿈을 접어야 됐는데 이렇게 낮은 지지율, 인지도, 리더십으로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네. 오히려 저는 이제 어, 민주당에 상당히 이제 그러니까 한덕수나 국민의힘 쪽에서 역풍, 역풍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제 이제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 그리고 한덕수의 사퇴, 한덕수의 출마, 이런 어떤 일련의 양상들이 오히려 그 중도층을 더 결집시키는 효과를 가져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세 가지 약속을 했는데 개헌의 문제가 얼마나 허구적인지 방금 말씀해 주셨고요.
네, 네,
또 통상 해결을 두 번째로 내세웠는데 실패한 통상 전문가였고 한 번도 주도적으로 문제를 해결한 적이 없습니다.
네,
자, 세 번째가 문제인데 저는 국민동행, 약자 동행, 그래서 어, 국민 통합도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약자의 표본적, 편에 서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네, 네.
한덕수 의원은 항상 기득권 아니면 중소기업보다는 대기업, 그리고 가진 자, 기득권, 권력자의 편에 서 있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분이 어떻게 약자 동행을 하고 국민 통합을 하고 국민 동행을 할 것인가.
네, 네.
세 번째 약속도 굉장히 허구적입니다.
네. 네, 네.
어,
그렇죠. 네, 국민 어, 이미 이제 이재명 대표의 수락 연설이나 이재명 대표의 공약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 첫 번째 국민 통합이잖아요. 네.
그렇죠.
어, 근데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얼마나 많은 어, 그 시련을 겪어오면서 어떤 대한민국의 비전을 이렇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한덕수는 이제 아까 <laughs> 지금은 이재명에서 지금 한덕수 이렇게 음, 표절했듯이 <laughs> 이거 이것 또한 <laughs> 표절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말만 국민 통합이고 약자와 동행이지 사실은 급조된 어? 아까 얘기하셨던 대로 어, 평상시에 자신의 어떤 사익만 추구하다가 이런 어떤 대의명 국민 통합 어떤 국익을 어, 국민의 어떤 약자와의 어떤 약자와의 동행 약자의 어떤 소외된 자를 어, 그 행복한 삶으로 이끄는 이런 거라든가 복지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거의 많은 생각이 없었던 부분인데 이게 급조한 공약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저는 기억이 나는 것이 이재명 대표의 경우는 경기도지사나 성남시장 시절에도 참 뭐 청년 기본소득, 그리고 어렵고 어, 불우한 가정에 사는 이 여성 청소년들에게 또 생리대를 무료로 공급하고 교복도 무료로 공급하고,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를 위한 정책을 끊임없이 펼쳐왔고 이번 민주당의 정책이나 공약에도 그렇게 나타나거든요.
그렇죠. 음. 네. 네. 네.
더불어서 어, 기득권이라든가 또는 부자 대기업과도 같이 소통하면서 통합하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게 지금 정책 아닙니까? 그런데 한덕수 이 후보의 경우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약자의 편에서 그런 일을 해온 적이 없거든요.
없습니다. 그리고 삶 자체도 그 우리가 이제 최하영 씨를 무, 무속 얘기만 할 때 최하영 씨 부인 이제 한덕수 어 한덕수 후, 후보도 아니고 뭐라 불러야 되나요?
부인, 네, 예, 그 부인 얘기죠. 이제는 후보가 선언했으니까 후보, 무소속 후보가 되겠죠.
한 후, 후보 무소속 후보 그 한, 한 후보의 어떤 부인 얘기를 할 때 무속 얘기만 하는데 거의 원래 이제 한때 잘 나가는 건설 업체의 그 딸입니다.
예. 그렇죠.
네,
그렇죠. 원래 처가가 재력이 아주 튼튼해서 그 덕을 봤다고 하죠.
튼튼했죠. 네, 그 덕을 그 결혼도 그렇게 했고 그리고 쭉 관료 생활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이 부분도 이제 밝혀져야 되겠지만 엑슨모빌인가에서 그 집을 한덕수 시- 신문로 집이 있는데 장인에서 받은 집이에요.
네.
근데 그거를 매매한 것처럼 어, 저는 증여로 보고 있는데 위장 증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한 것처럼 어, 했다. 그래서 위장 증여 의혹이 있는 그 집이거든요. 그 집에 그 엑슨모빌인가 그 임대, 그건 선임대거든요.
네. 네.
어, 외국인 임대는. 그래서 거기도 몇 억씩 주고 이런 의혹들도 있는데 이런 의혹들이 이제 하나하나 파헤쳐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
근데 그 얘기를 왜 꺼내냐면 한덕수는 그 정도로 그 약자를 생각할 <laughs> 겨를 없이 자기 사욕만 챙겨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게 와가지고 지금 출마한답시고 약자와 동행을 얘기하는데 얼마나 그 설득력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대선 후보의 검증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
네,
관료를 하면서 꽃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후보라고 자기가 지칭하는 순간부터 언론과 무수한 기관들의 검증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그 검증은 정말 날카롭고 어, 사실은 칼로 후비는 듯한 그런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검증인데 방금 말씀하신 자, 위장 증여다.
그렇죠.
이거, 이거는 아예 대통령 출마의 자격도 없는 것 아닙니까?
증여 의혹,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거 그때 제가 이제 한덕수 후보가 어, 총리 청문회 할 때 그걸 기사를 어, 단독 기사로 쓴 적이 있었어요.
아, 그러셨군요.
저 뉴스버스에서 쓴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총리 거의 다 되다시피 한 총리고 그러니까 큰 반향이 없었는데 제가 다시 이걸 어, 리바이벌을 한번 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네네. 야, 미국에서는 장관이 어, 외국에서 온
네. 세무 문제, 세금 문제에 굉장히 민감하잖아, 미국에서는.
아니 그때 가정부를 고용했다는 그 자체만 가지고도 장관직에서 탈락할 정도로 엄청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위장 증여에 대해서 수많은 의혹들을 과연 넘을 수 있을 것인가?
짧은 순간이지만 얼마 안 된 대선 얼마 안 남았지만 혹독하게 <laughs> 혹독한 그런 어떤 경험을 할 겁니다. 네.
그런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전제는 자격이 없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공정한 선거 관리를 담당해야 될 공직자가 곧바로 정치권과 공모해서 출마한다.
네, 맞습니다. 네.
이거는 기본적으로 국민들이 보실 때도 최소한도 선거를 위해서 준비하고 정치적 철학과 그동안 소신 그리고 경험을 통해서 국민들께 자신을 보여주는 그런 삶을 살아온 정치인이 사실은 출마를 하는 것인데 이건 사실은 불과 이게 아마 한 달도 되지 않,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나 물론 그전부터 이런 여러 가지 기획을 했을지 모르지만 국민들 앞에 한덕수라는 대선 후보군이 등장한 것은 사실 아주 짧은 기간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결국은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폭망의 길을 갈 가능성 얘기해 주셨는데 그럼 앞으로 이제 이제 빅텐트 논란이 계속 될 겁니다.
네.
그렇다면 김문수, 한동훈 그리고 이준석 뭐 여러 후보군들과 이제 이 논란이 될 텐데요. 그 부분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어, 저는 이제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뭐, 그 단일화를 낙관하고 있고, 또 빅텐트 이렇게 낙관하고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다 승리를 얘기하지만, 어, 이재명 후보가 대세를 굳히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에, 어떤 대통령으로서 대통령을 당선되겠다 이거보다는 말은 대통령 당선이지만 사실 당권을 목적으로 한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런 후보들이 많죠.
김문수도 그렇고 한동훈도 그렇고. 근데 김문수 한동훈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 윤석열과의 관계예요.
맞습니다.
네. 윤석열과 관계에서 김문수는 어, 아까 말했던 친위 쿠데타의 또 다른 꼬다른 끄나풀이거든요. 반면에 한동훈은 이 어떤 비상계엄 해제 의결에 찬, 찬성을 했죠. 그리고 전 아바타긴 하지만 지금 현재는 윤석열과 굉장히 갈등, 대립, 갈등 이, 이 관계에 있거든요. 그리고 윤석열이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것보다 한동훈이 대통령 되는 거를 더 무서워하고 더 두려워할 거거든요.
그렇죠.
네. 예. 이재명 대표는 정치 보복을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하더라도 뭔가 하더라도 이게 하, 그 한계가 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렇지만 한동훈은 <laughs> 저는 무자비하게 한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리고 한동훈의 스타일이라는 이런 걸 윤석열 너무도 잘 알기 때문에 한동훈이 당권 잡는 걸 제일 두려워하는 사람이 윤석열이거든요.
본인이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막으려고 했던.
그런 네 그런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 그런 관계라고 보면 한동훈은 한덕수와 저는 어, 단일화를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안 하고 있으면은 본인은 당의 후보가 되는 것이고,
그렇죠. 다, 그렇죠. 당의 후보로 가는 거죠. 어차피 지는 선거인데 말은 대선 승리 승리 얘기를 하지만 겉으로는 실제로는 실익은 당권을 잡는 게 목적일 수 있다라고 보이잖아요.
이번에 나왔던 국민의힘의 많은 후보들이 사실상 당권을 노리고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당권이죠. 그렇죠.
뭐 나경원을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이 다 사실은 당권을 노리고 나온 것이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한동훈도 그 당권을 그 한덕수하고 해가지고 그걸 뭐 갖다 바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저는 그- 그렇게 보기 때문에 단일화라는 게 어, 쉽게 넘을 산이 아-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쉽게 안 된다. 네.
예. 그러면 지금 여권의 지형도, 이 구여권의 지형도, 국민의힘이라는 당에서는 김문수 후보가 가장 유리한 고지에 올라 있다고 봐야 되는 것 아닙니까?
네, 네, 네. 실제 이제 그런데 오늘 어제 그, 그 삼자 가상 대결 이렇게 나온 거 보면 한덕수 높게 나오고 그 다음에 한동훈, 어, 김문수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저 한덕수를 지지하는 분들은 사실은 친윤계, 다시 말해서 윤석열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나눠지기 때문에 그런 양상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럴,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에, 친윤 쪽에서는 김문수가 돼가지고 김문수 한덕수의 어떤 단일화 에, 이런 쪽으로 볼 텐데 에, 저는 김문수와 한동훈 게임도 지금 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또 밖에서는 어, 당원들은 당원들이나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어, 어떻게 보면 김문수에 쏠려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 그 확산 확산층이라든가 확대하는가 지지의 어떤 어, 중도층에서 어, 지지를 확산시키는 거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한동훈 후보가 어느 정도 어, 김문수 후보보다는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 오월 삼 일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치, 한국 사회가 지금 격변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스스로 친위 쿠데타를 일으키고 군을 동원한 그런 비상계엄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제는 사법부에 사실상 쿠데타가 있었습니다. 어, 이, 이 삼권 분립이 정착이 된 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선출되지 않은 대법관들이 이 대통령 후보를 자신들의 마음대로 재단하고 자격심사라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었고요.
네.
오늘은 관료 출신이 어, 자신의 이 내란의 공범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면서 지금 정치의 판을 바꾸려는 상황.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볼 때는 세 차례의 쿠데타가 일어났다. 군과 이 대통령 중심이 된 친위 쿠데타, 그리고 사법 쿠데타, 오늘은 관료 쿠데타까지. 저는 삼 차 쿠데타가 오늘 발생했다고 보는데요.
세, 그래. 세 번의 쿠데타라기보다 쿠데타하고 내란이 계속 진행 중인 상황이라고 봐야죠.
그렇죠.
네.
내란 진압이 안 된 거죠.
네, 진압이 안 되고 그 잔불들이 엊그저께 대구 하, 어, 그 함, 무슨, 대구의 함, 함, 함지산인가요? 무슨 <laughs> 대구 어, 산불 났지 않습니까?
예, 예, 대구에. 그렇죠. 이제 산불 났죠.
진압을 했는데 또 불씨가 되살아나서 또 커져가지고 어, 그 위기 상황이 되기도 했지 않습니까? 지금은 다 진압이 됐지만 마찬가지로 지금 내란이 진압이 안 되다 보니까 이런 어, 그 내란에 동조했던 세력들이 지금 아까 말한 대로 그 쿠데타를 계속해서 도모하고 있는 도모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소규모 쿠데타가 국지전이 벌어지고 있다고 보는 거죠.
근데 오늘 제가 한 가지 여기 나오기 전에 오늘 좀 그 얘기를 좀 하나 하려고 하는 게 공직선거법 문제인데요.
네네.
마치 어, 네네, 네네, 어, 그 이제 이재명 대표가 지금 파기환송되지 않았습니까?
이백오십 조 일, 응? 공직선거법. 예, 이백오십 조 일 항. 예, 예.
유죄 취지로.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면 뭐 당선 무효가 돼가지고 어 원천 무효, 대통령이 당선되더라도 원천 무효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다.
맞습니다. 오늘 지금 그런 분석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의견을 한번 좀 말씀해 주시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게 뭐냐면 공직선거법 이백육십사 조를 보면 당선인의 선거범죄로 인한 당선 무효는 당해 선거에만 해당이 됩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당해 선거가 언제냐? 이십 대 대통령 선거예요.
그렇죠. 그때 했던, 네, 예, 맞습니다.
이십일 대가 아니고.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러니까 어, 대통령이 취임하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네, 문제가 없고 그 다음은 어떻게 헤쳐나가느냐? 어, 법을 개정하면 되는 거예요. 공직선거법이나 형사소송법 개정을 통해서 개정을 하면 되는 거고, 어, 그렇게 된다 그러면, 아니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당선됐는데 그때마저도 법원에 끌려다니면서 <laughs> 재판받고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죠.
네. 그러니까 당선이 되면 법 개정을 통해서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다. 이런 기록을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그래서 그 다음에는 그러면 이제 어, 국민의힘이나 보수층에서는 헌법 소송, 아까 법을 개정한다 그러면 어떤 위헌 법률이라 갖고 헌법으로 또 헌법재판소로 갈 가능성이 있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도 본다 그러면 지금, 어, 두 명, 이완규하고 함상훈, 어, 고법부장판사 두 사람이 지금, 어, 재판관 후보자로 지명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랬을 뿐이고, 네, 그렇죠.
근데 효력 정지가 돼 있잖아요.
효력 정지된 거죠.
근데 대통령이 되면 지명 철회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철회하고 거기에 이제 이재명 새 정부의 재판관 후보자를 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한다 그러면 저는 어, 충분히 이걸 헤쳐나갈 수 있다. 국민들이 많이 걱정하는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네.
그렇죠. 저도 오늘 오전에 그런 전문가들의 의견들을 많이 들었는데요.
네.
일단은 팔십사 조의 불소추 특권의 의미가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네.
대통령이 국정에 전념할 수 있도록 형사상 내란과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더 이상 소추되지 않는다는 그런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만일의 경우 대법원에서 다시 파기환송돼서 돌아온 것들을 최종 확정하더라도 대통령이 다시 이 부분을 헌법재판소에 대통령의 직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또 헌법재판소에 이 절차를 구하면 헌법재판소에서
그, 네, 저는 그를, 그건 너무 불안한 상황이, 상황이 만들.
음,
왜냐하면 확정이 되는 순간 그 즉시 공무단 인권이 없어지기 때문에 <laughs> 그런 상황까지 가면 안 됩니다.
네.
네, 안 되고 대통령이 취임하는 즉시 지금 어, 민주당이 어, 다수당이기 때문에 법 개정을 통해서 법 개정하더라도 대통령이 이재명이기 때문에 거부권 행사 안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법을 통과시켜서 그런 효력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헌법재판소 가든지 해야 돼.
거부권.
아, 그렇지 않고 확정된 다음에 <laughs> 뭘 하려 그러면 이미 확정되는 순간 공무단 인권이 없어져 버립니다.
아니요, 그건 이견이 있더라고요.
네.
저, 저, 저 여러 변호사나 법조 전문가들이 거기에 대해서는 공무단권이 즉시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판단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니, 이렇게 돼 있어요. 이백육십육 조 어, 공무담임 등에 제한되면은 어, 어, 바로 확정된, 딱 확정이 되면 어, 취임하거나 임용될 수 없으며 취임 또는 임용된 자의 경우는 그 직에서 퇴직한다고 돼 있어요.
네. 네.
예.
음.
그래서 어, 이게 이백육십육 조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 처음에 한 건 이백육십사 조고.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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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에, 대통령이 되면 그거부터 예, 사법부에 이렇게 그러니까 서로 아까 말하면 어, 행정부, 사법부, 입법부가 견제와 균형을 이뤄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만약에 <laughs> 대통령이 돼서도 지금 어, 재판에 두 번씩 나가야 되고 세 번씩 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제 정상적이고 상식적인 판단을 한다 그러면 헌법 팔십사 조에 의해서 사실 모든 재판이 중지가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소추가 다 중지돼야 되는 거죠.
근데 어제 네, 해야 되는데 어제 대법원의 행태로 볼 때는 그냥 놔둘 것 같아요. 그냥 놔두게 되면 어떤 상황이 되냐? 어떤 재판은 중지된다고 판단을 하는 재판, 뭐 법, 저 재판관이 있을 수 있고 반대로 계속 진행하는 재판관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혼란이 나올 수 있는데 어제 대법원의 태도로 보면 그냥 놔둘 것 같아요.
그럴 가능성이 있죠.
그건 재판장의 몫이다라고.
네.
그건 뭐 굉장히 혼란스럽잖아요. 네. 그래서 대통령이 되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 어, 재판을 중지하거나 이런 부분을 명확히 하는 법 개정을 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네, 좋은 어, 방안을 제시해 주- 주신 것이고요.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걱정하시는데 사실은 그렇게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니다라는 것이 우리 이진동 대표님 플러스 수많은 이 법률 전문가들의 진단이십니다.
걱정할 일이 아니다. 네. 그리고 최악의 경우를 말씀드린 거지만 사실은 이십 인 파기환송심이 됐으면 다시 고법에 가서 재판을 하고 그 다음에 또 그 재판의 결과가 나온다 그러면 뭐 대법원이 유죄 취지로 했으니까 대법원의 취지에 따라서 파기환송심이 대법원 유죄 취지로 나온다.
그럼
그러면 또 한번 재상고심을 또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선거일 전까지 확정될 일이 전혀 없다. 네, 그래서 어, 국민들이 걱정할 일이 없고 국민의힘은 뭐 그래서 후보직 스스로 사퇴를 얘기하는데 <laughs> 후보직 사퇴할 일이 아니죠 지금.
아, 그렇죠.
네,
지금 많은 국민들, 다수의 국민들이 지지하는 후보군들이 모여서 어, 공명선거의 절차에 따라서 선거를 하고 거기서 뽑힌 지도자가 대한민국을 이끄는 이 선장이 돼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측면에서 어, 정말로 유능하고 실력 있는 분들이 가야 되는데 조금 전에 본 우리 한덕수 무소속 후보를 자처하는 무소속 후보의 이 선언은 상당히 실망, 실망스러운 측면이 많았다. 그리고 불합리하고 지금 상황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는 그런 의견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 출마 선언 이후에 행보도 지켜보면서 저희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우리 전국의 관전 포인트 또, 어, 짚을 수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어, 그런 거죠. 뭐 이제 제일 당장은 내일이 내일이 이제 국민의힘 경선 최종 후보가 선출되는 날이잖아요.
그렇죠.
그 플러스 그리고 어, 한덕수와 단일화 문제 그리고 어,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의 소위 이제 그, 어, 그 국민의힘 쪽에서 얘기하는 빅텐트에 구성되는지 이런 걸 이제 관전 포인트가 되겠죠. 네.
그렇죠.
그리고 뭐 저는 이재명 후보는 어제부터 이제 경청 그 투어를 시작했잖아요.
투어를 이제 예, 시작했죠.
뭐 예정대로 그냥 도는 거고요. 이재명 후보야 이렇게 도는 거고 거기에 뭐 국민의힘 쪽에서 후보직 사퇴하라 그러는데 아, 일말에 그럴 가능성도 없고 그냥 그냥 그쪽에서 하는 얘기다 어, 이런 거고요.
그렇죠.
네. 다만 이제 좀 걱정되는 것들은 그런 부분이죠. 보수 언론들에게 대법원이 땔감을 조- 제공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땔감 어제 이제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땔감을 제공했는데 그걸 이용해 가지고 흠집내기라든가 이런 걸 계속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 빼고는 크게 큰 흐름의 대세 지장은 저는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